혹시 오늘 아침에 바지 입으시면서 단추 채우느라 숨 참으셨나요? 아니면 어제 혈당 재봤는데 또 높게 나와서 한숨 쉬셨나요? 사실 이런 고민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세요. 그런데 더 큰 문제는 이겁니다. 밥을 반만 먹어도 뱃살은 그대로고 단 거 끊어도 혈당은 떨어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지난 이십 년 동안 수천 건의 사례를 분석하면서 충격적인 사실을 발견했어요. 여러분이 아무리 노력해도 뱃살이 안 빠지는 이유는 의지가 약해서가 아니었습니다. 진짜 범인은 따로 있었어요. 바로 여러분 몸속 세포가 하루하루 돌처럼 굳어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말이죠. 세포가 딱딱해지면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 여러분이 먹은 좋은 음식이 세포 안으로 못 들어가요. 대신 전부 뱃살로 쌓입니다. 혈액 속 당분도 세포가 문을 닫아버려서 에너지로 못 쓰고 혈관을 떠돌아다니죠. 그래서 혈당이 계속 높은 겁니다. 더 무서운 건 이거예요. 이 상태가 계속되면 당뇨약 용량은 점점 늘어나고 병원비는 매달 수십만 원씩 나가고 결국 합병증까지 오게 됩니다. 시력도 나빠지고 발 저림도 시작되죠. 제가 만난 많은 분들이 바로 이 길을 걸었어요. 그런데 여러분, 정말 다행스러운 소식이 있습니다. 이 굳어버린 세포를 다시 말랑말랑하게 만드는 방법을 찾았어요. 값비싼 영양제도 아니고 특별한 운동도 아닙니다. 그냥 아침에 일어나서 마시는 소금물 한 잔이면 됩니다. 집에 있는 천일염이면 충분해요. 제 이야기를 잠깐 해드릴까요? 저도 육십 대 중반에 바지 사이즈가 삼십팔을 넘었습니다. 주변에서 임신했냐는 농담까지 들었죠. 혈당은 백칠십오를 오르내렸고요. 그런데 이 소금물 습관을 일 년 넘게 꾸준히 하면서 바지 사이즈가 삼십까지 줄었고 혈당은 구십오까지 내려왔어요. 특별한 식단 관리 안 했습니다. 그냥 과식만 안 하고 일주일에 두세 번 동네 한 바퀴 걷는 게 전부였어요. 하지만 아무렇게나 마시면 절대 안 됩니다. 제대로 된 방법으로 해야 효과가 나타나요. 소금 종류부터 물 온도, 마시는 시간까지 전부 중요합니다. 오늘 끝까지 보시면 병원에서 절대 안 알려주는 황금 비율과 정확한 방법을 전부 공개하겠습니다. 일주일만 제대로 따라 하시면 아침에 거울 보는 게 달라질 겁니다. 그리고 이건 정말 중요한 얘긴데요. 지금 이 정보가 더 많은 분들께 전해져야 합니다. 여러분 주변에도 뱃살과 혈당 때문에 괴로워하는 분들 계시잖아요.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꼭 공유해 주세요. 그게 누군가의 건강을 살리는 일입니다.
혹시 지금 뱃살이나 혈당 때문에 고민 중이시라면 댓글로 소금물 마셔볼게요 라고 남겨주세요. 제가 효과는 보장합니다. 자, 그럼 왜 우리 세포가 이렇게 굳어지는 걸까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젊었을 때 손등 피부를 꼬집으면 바로 펴졌죠? 지금은 어떤가요? 자국이 한참 남아있지 않나요? 이게 바로 세포가 늙었다는 증거입니다. 이건 피부만의 문제가 아니에요. 뱃속 장기 세포, 혈관 세포, 근육 세포 전부 똑같은 상태가 되어버린 겁니다. 세포를 낡은 문짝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경첩이 녹슬어서 뻑뻑하면 문이 안 열리잖아요. 세포도 마찬가지예요. 세포막이 굳으면 영양분이 안 들어가고 쓰레기는 안 나옵니다. 그러면 여러분이 먹은 밥이 어떻게 될까요? 에너지로 못 쓰고 전부 뱃살로 저장됩니다. 혈액 속 당분도 세포문이 닫혀 있으니 못 들어가고 혈관에만 쌓여요. 이게 바로 혈당이 높아지는 진짜 이유입니다. 정리하면 이겁니다. 여러분이 식사를 아무리 조절해도 운동을 열심히 해도 뱃살이 안 빠지고 혈당이 안 떨어지는 이유는 세포가 딱딱하게 굳어버렸기 때문입니다. 이걸 전문 용어로는 세포막 유연성 저하라고 부르죠. 그럼 도대체 왜 세포가 이렇게 굳는 걸까요? 나이 들면서 우리 몸의 미네랄 균형이 완전히 무너지기 때문이에요. 이십 대 때는 세포 기능이 백 퍼센트였다면 오십 대 넘어가면 칠십 퍼센트로 떨어지고 육십 대가 되면 절반 이하로 뚝 떨어져 버립니다. 마치 새 스펀지와 오래된 스펀지의 차이죠. 새 스펀지는 물을 확 빨아들이지만 오래된 스펀지는 물을 줘도 겉에만 묻어있고 안으로 안 들어가요. 우리 세포도 미네랄이 부족하면 똑같이 됩니다. 실제로 여러분도 경험하셨을 거예요. 운동하고 땀 흘렸는데 물을 아무리 마셔도 갈증이 안 풀린 적 있으시죠? 이게 바로 미네랄 부족 신호입니다. 물만 마셔서는 세포가 수분을 흡수 못해요. 미네랄이 있어야 물이 세포 안으로 들어갑니다. 또 아침에 일어났는데 입맛이 없고 기운이 하나도 없을 때 있잖아요. 이것도 세포가 밤새 영양을 못 받아서 그런 겁니다. 여러분 몸이 지금 미네랄을 달라고 비명을 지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소금물이 중요합니다. 천연 소금에는 세포가 필요로 하는 미네랄이 전부 들어있거든요. 이제부터 그 정확한 방법과 놀라운 효과 다섯 가지를 하나씩 알려드리겠습니다. 얼마 전 제 연구실에 자주 오시던 김영자님 칠십 세 어머니 이야기를 들려드리고 싶습니다. 이분은 아침마다 집안일을 하려고 해도 세탁기만 돌려놓으면 금방 숨이 차서 소파에 쓰러지곤 했습니다.
허리 둘레는 계속 늘어나는데 기력은 점점 떨어졌죠. 식사도 줄이고 고기도 거의 안 드시고 채소만 드셨는데 뱃살은 그대로였어요. 오히려 몸은 더 무거워지고 혈당은 자꾸 올라갔습니다. 스스로 게으르다고 자책하면서 마음까지 완전히 지치신 상태였죠. 주변에서는 운동을 더 하라고 식사를 더 줄이라고 했지만 이미 기력이 없어서 움직이는 것 자체가 힘들었습니다. 그때 제가 권해드린 건 특별한 게 아니었습니다. 그냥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미지근한 물 한 컵에 천일염 한 꼬집을 타서 천천히 마시는 습관이었어요. 처음 며칠은 큰 차이가 없었는데 일주일쯤 지나니까 확연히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아침에 몸이 덜 무겁다고 하시더라고요. 집안일을 해도 예전처럼 금방 지치지 않고 오후까지 활력이 유지된다고 했습니다. 이 주쯤 지나자 더 놀라운 일이 생겼어요. 허리띠를 조이는데 구멍이 하나 더 들어간 겁니다. 본인도 신기해하면서 거울을 자주 보게 됐다고 하셨죠. 한 달 후에 다시 뵀을 때는 표정 자체가 달라져 있었습니다. 걸음걸이도 가벼워지고 말투에서도 활기가 느껴졌어요. 무엇보다 스스로에 대한 자신감이 돌아온 게 보였습니다. 그저 아침 소금물 한 잔이었는데 세포가 살아나니까 몸 전체가 달라진 거예요. 이런 변화가 여러분께도 일어날 수 있습니다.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진심으로 응원하고 있어요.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당신의 가족이나 지인 중 누군가가 뱃살과 혈당 때문에 걱정하고 있다면 이 영상 꼭 공유해 주세요. 작은 정보 하나가 누군가의 삶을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끝까지 보지 않으시면 제일 중요한 실천법을 놓치게 됩니다. 뒤에 나올 정확한 방법과 주의사항을 모르시면 지금까지의 노력이 의미 없어질 수 있어요. 마지막에 나올 단 하나의 습관이 모든 걸 바꿀 수 있으니까 꼭 끝까지 들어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작은 습관 교정만으로도 충분히 변화될 수 있는 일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우리 일상에서 뱃살과 혈당에 직접 연결되는 요소들을 하나씩 자세히 짚어보겠습니다. 세포가 딱딱해지면 당분이 에너지로 제대로 쓰이지 못하고 전부 뱃살로 쌓이게 됩니다. 아무리 운동을 해도 세포 안으로 당분이 들어가지 못하니까 지방만 계속 쌓이는 거예요. 한국영양학회에서 발표한 연구를 보면 미네랄 균형이 회복되면 인슐린 저항성이 개선되어 복부 비만이 눈에 띄게 줄어든다고 합니다.
제가 만난 육십팔 세 박정수님도 그랬어요. 식사를 줄이고 운동도 했는데 뱃살은 그대로였죠. 그런데 아침 소금물 습관을 시작한 후 딱 이 주 만에 허리둘레가 사 센티미터나 줄었습니다. 옷이 헐렁해져서 본인도 깜짝 놀라셨다고 해요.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미지근한 물 이백 밀리리터 정도에 천일염을 손가락으로 살짝 집어서 한 꼬집만 넣으세요. 그리고 아침 공복에 천천히 마시는 겁니다. 너무 짜게 타면 위에 부담이 될 수 있으니 반드시 소량부터 시작하셔야 해요. 여러분도 뱃살 때문에 옷 고르기 힘들거나 거울 보기 싫었던 경험 있으시죠? 그 답답함이 이제 풀릴 수 있습니다. 세포막이 유연해지면 혈액 속에 떠돌던 당분이 비로소 세포 안으로 들어가서 에너지로 쓰이게 됩니다. 그러면 혈당이 자연스럽게 안정되는 거죠. 미국 당뇨학회 보고서를 봐도 나트륨과 칼륨의 균형이 혈당 조절에 엄청나게 큰 영향을 준다고 밝혀졌어요. 칠십이 세 이병호님 경우를 말씀드릴게요. 이분은 공복 혈당이 백육십 정도로 높았는데 약을 먹어도 잘 안 떨어졌습니다. 그런데 소금물 습관을 시작한 후 한 달 만에 백십으로 내려갔어요. 약 용량도 줄일 수 있게 됐죠. 섭취할 때는 약을 복용하는 시간과 최소 삼십 분 정도 간격을 두셔야 합니다. 약과 동시에 드시면 흡수율이 달라질 수 있거든요. 그리고 당뇨약을 장기간 드시는 분이라면 반드시 담당 전문가와 상의하신 후에 시작하시는 게 안전합니다. 혹시 아침마다 혈당 체크하면서 숫자 때문에 걱정되신 적 있으시죠? 이제 그 걱정을 조금씩 덜 수 있게 될 겁니다. 세포 안팎의 수분 균형이 무너지면 몸 곳곳에 부기가 생깁니다. 특히 얼굴이나 다리가 퉁퉁 붓는 분들이 많으세요. 일본 노화의학연구소에서 발표한 자료를 보면 세포막에 전해질 균형이 피부 수분 유지력과 직접 연결된다고 합니다. 육십오 세 최은희님은 아침마다 얼굴이 부어서 거울 보는 게 싫으셨대요. 눈꺼풀이 무겁고 뺨도 처져 보여서 화장도 잘 안 받았죠. 그런데 소금물 습관을 시작하고 나서 눈꺼풀이 한결 가벼워지고 얼굴 라인도 또렷해졌다고 합니다. 소금물은 반드시 미지근하게 해서 천천히 마셔야 합니다. 너무 차가우면 위장에 자극이 되고 너무 뜨거우면 점막이 손상될 수 있어요. 미지근한 온도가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저녁에는 피하시는 게 좋아요. 밤에 마시면 오히려 아침에 붓기를 유발할 수 있거든요. 아침에 거울 보면서 얼굴 붓기 때문에 기분이 안 좋으셨던 분들 계시죠? 이제 그런 날들이 줄어들 겁니다. 세포에 노폐물이 쌓이면 몸 전체에 만성염증이 생깁니다.
이유 없이 몸이 뻐근하고 관절이 아프고 쉽게 피곤한 게 다 만성염증 때문이에요. 유럽 면역학 저널에 따르면 마그네슘 같은 미네랄이 면역세포 기능을 강화해서 만성염증을 억제하는 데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칠십육 세 장기호님은 비염 때문에 고생이 심했어요. 계절 바뀔 때마다 콧물의 재채기가 멈추질 않았죠. 그런데 소금물을 꾸준히 마시면서 비염 증상이 크게 줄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도 코가 막히지 않고 하루 종일 숨쉬기가 편해졌다고 해요. 아침 소금물과 함께 가벼운 걷기를 병행하면 효과가 더 좋습니다. 세포의 산소 공급도 늘어나고 노폐물 배출도 빨라지거든요. 단 고혈압이 있으신 분들은 농도를 반드시 낮춰야 해요. 너무 짜게 드시면 혈압이 오를 수 있으니 조심하셔야 합니다. 평소 이유 없이 몸이 무겁거나 잔병치레가 많으셨나요? 그게 다 만성 염증 신호일 수 있어요. 장 운동이 제대로 안 되면 변비가 생기고 독소가 몸에 쌓입니다. 소금물은 장 안쪽 수분 이동을 촉진해서 변을 부드럽게 만들어줘요. 대한소화기학회 보고를 보면 적정량의 염분이 장 연동 운동을 자극한다는 근거가 명확하게 확인됐습니다. 칠십사 세 김선영님은 이십 년 넘게 변비로 고생하셨어요. 약도 먹어봤고 섬유질도 챙겨 먹었는데 소용이 없었죠. 그런데 소금물 습관을 시작한 후 매일 아침 편하게 화장실을 가게 됐습니다. 배도 덜 더부룩하고 몸도 가벼워졌다고 해요. 기상 직후에 소금물을 마시고 나서 가벼운 스트레칭을 같이 해주시면 장 운동이 더 활발해집니다. 다만 처음에는 소량으로 시작해야 합니다. 갑자기 많이 드시면 설사를 할 수 있거든요. 몸이 적응할 시간을 주면서 천천히 양을 조절하세요. 혹시 오랫동안 변비 때문에 배가 답답하고 화장실 가는 게 두려우셨나요? 이제 그 고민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이 다섯 가지 효능을 제대로 이해하면 왜 소금물이 단순한 민간요법이 아니라 과학적인 건강법인지 알 수 있습니다. 세포를 살리는 게 바로 건강의 핵심이거든요. 이제 어떤 소금을 선택하고 어떻게 꾸준히 실천해야 하는지 확장된 방법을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소금 종류에 따라서 효과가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정제염은 화학 처리를 거쳐서 미네랄이 거의 없어요. 그냥 짠맛만 나는 소금이죠. 반면에 천일염이나 핑크솔트는 바닷물이나 암염을 자연 건조해서 만들기 때문에 마그네슘, 칼륨, 칼슘 같은 미네랄이 풍부하게 들어 있습니다.
세포 건강에 필요한 건 바로 이 미네랄들이에요. 맛소금이나 가공소금은 절대 쓰시면 안 됩니다. 첨가물이 들어있어서 오히려 몸에 부담을 줄 수 있거든요. 처음 시작하실 때는 천일염으로 해보시고 익숙해지면 그라인더에 핑크솔트를 갈아서 쓰시는 것도 좋습니다. 핑크솔트는 미네랄 함량이 특히 높아서 세포막 회복에 더 도움이 돼요. 여러분은 평소 어떤 소금을 집에서 쓰시나요? 한번 확인해 보세요. 아침 공복이 가장 중요합니다. 위가 완전히 비어 있을 때 마셔야 흡수율이 최고로 높아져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삼십 초 안에 마시는 게 이상적입니다. 식후에 마시면 그냥 짠 음식을 먹은 것과 별 차이가 없어요. 음식물과 섞이면 미네랄이 제대로 흡수되지 않거든요. 반드시 공복 상태에서 마셔야 세포막까지 빠르게 도달할 수 있습니다. 저녁이나 점심보다 아침이 훨씬 효과적이에요. 밤새 몸이 휴식을 취한 상태라서 흡수가 가장 잘 되는 시간대거든요. 평소 아침에 일어나서 물은 챙겨 드시나요? 이제 그 물에 소금만 조금 추가하시면 됩니다. 마시는 방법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급하게 벌컥벌컥 마시면 효과가 절반으로 줄어요. 입안 점막에서도 흡수가 일어나기 때문에 천천히 입안에 머금었다가 삼키는 게 좋습니다. 한 모금 마실 때마다 입안에서 오 초 정도 굴리듯이 머금고 있다가 천천히 넘기세요. 짧게 삼키지 말고 최소 삼십 초 이상 걸려서 한 컵을 다 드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 혀 밑 점막이나 입천장에서도 미네랄이 흡수돼서 혈액으로 바로 들어갑니다. 급하게 마시면 위장만 자극하고 정작 세포까지는 잘 안 가요. 평소 물을 빨리 벌컥 마시는 편이신가요? 이제부터는 천천히 음미하듯 드셔보세요. 세포막의 변화는 하루 이틀 만에 일어나지 않습니다. 최소 삼 개월은 꾸준히 해야 세포가 완전히 새로운 구조로 바뀌어요. 처음 일주일은 몸이 적응하는 기간이고 이 주차부터 변화가 느껴지기 시작합니다. 한 달쯤 지나면 확실히 달라진 걸 체감할 수 있어요. 십이 일 만에 극적인 효과를 기대하시면 안 됩니다. 천천히 꾸준하게 하는 게 핵심이에요. 휴대폰 알람을 맞춰놓고 매일 같은 시간에 반복하세요. 습관이 되면 자연스럽게 몸이 알아서 찾게 됩니다. 평소 새로운 습관을 꾸준히 지켜본 경험이 있으신가요? 이번에는 꼭 성공하실 수 있을 겁니다. 고혈압이 있으신 분들은 특히 조심하셔야 합니다. 혈압약을 드시고 계시다면 반드시 담당 전문가와 상의하신 후에 시작하세요. 신장 질환이 있는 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장이 약하면 염분 배출이 잘 안 돼서 오히려 부담이 될 수 있어요. 임신 중이거나 수유 중인 분들도 전문가와 먼저 상담하시는 게 안전합니다.
소금물을 마신 후에 어지럼증이나 두근거림, 갑작스러운 붓기가 나타나면 즉시 중단하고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세요. 약을 장기간 복용 중이신 분들은 약과 소금물 섭취 시간을 최소 삼십 분 이상 띄워야 합니다. 약의 흡수율이나 효과에 영향을 줄 수 있으니까요. 안전이 가장 중요하니까 조금이라도 이상하면 바로 멈추시고 확인하세요. 혹시 지금 약을 여러 개 드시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꼭 전문가와 상의하신 후에 시작하세요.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내용 전체를 한번 정리하면서 꼭 기억하셔야 할 핵심 메시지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이야기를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뱃살과 혈당 문제를 단순히 식사량이나 운동 부족 탓으로만 돌리고 계시죠. 하지만 진짜 원인은 세포가 나이 들면서 점점 딱딱해진 데 있었습니다. 세포막이 굳으면 아무리 좋은 음식을 먹어도 영양은 들어가지 못하고 노폐물만 계속 쌓이게 돼요. 잘못 관리하면 세포는 더 굳어지고 혈당은 계속 오르고 뱃살은 더 늘어납니다. 피로는 쌓이고 붓기는 심해지고 몸은 점점 무거워지죠. 결국 병원 신세를 지게 되고 약값과 치료비로 돈도 시간도 건강도 다 잃게 됩니다. 하지만 제대로 관리하면 완전히 달라집니다. 세포가 다시 말랑말랑해지고 에너지가 돌기 시작하면 뱃살은 줄어들고 혈당은 안정됩니다. 아침에 일어나도 몸이 가볍고 하루 종일 활력이 넘칩니다. 피부 붓기는 빠지고 염증은 가라앉으며 변비까지 풀려요. 병원비도 아끼고 삶의 질도 확 올라가는 거죠. 아침 소금물 한 잔은 바로 그 출발점입니다. 뱃살은 줄고 혈당은 안정되며 피부는 맑아지고 붓기는 빠집니다. 만성 염증이 가라앉고 변비까지 해결됩니다. 이건 단순히 다이어트나 혈당 관리가 아니라 세포를 젊게 만드는 근본적인 방법인 겁니다. 세포가 살아나면 몸 전체가 살아납니다. 영양 흡수도 잘 되고 노폐물 배출도 원활해지며 면역력도 높아집니다. 하루하루가 가벼워지고 활기차게 변하는 걸 직접 느끼실 수 있어요. 나이가 들수록 세포 관리가 더 중요합니다. 세포가 건강해야 진짜 건강한 노년을 보낼 수 있거든요. 제가 오늘 드리고 싶은 단 하나의 제안은 이겁니다. 내일 아침부터 공복에 미지근한 물 한 컵에 천일염을 아주 소량만 넣어서 천천히 마셔보세요. 손가락으로 살짝 집은 정도면 충분합니다. 입안에서 천천히 굴리듯 마시고 약 드시는 분들은 삼십 분 간격 띄우시고요. 삼 개월만 꾸준히 하시면 몸이 달라지는 걸 직접 느끼실 수 있습니다. 뱃살이 줄고 혈당이 안정되고 몸이 가벼워지는 경험을 하게 되실 거예요. 거창한 게 아니라 그냥 세포가 원래 기능을 되찾는 것뿐입니다.
여러분의 몸은 스스로 회복할 힘이 있어요. 단지 그 힘을 발휘할 환경을 만들어주기만 하면 됩니다. 병원비 수십만 원 아끼고 약값 줄이고 건강까지 챙기는 방법이 바로 이 작은 습관 하나에서 시작됩니다. 값비싼 영양제도 필요 없고 특별한 식품도 필요 없어요. 그냥 집에 있는 천일염과 물 한 컵이면 충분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소금물 효과를 배가시키는 생활 습관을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어떤 음식과 함께 먹으면 좋은지, 어떤 운동을 병행하면 효과가 더 좋은지, 그리고 주의해야 할 함정은 무엇인지까지 전부 공개할 예정입니다. 절대 놓치지 마세요. 혹시 오늘 내용 중에서 가장 공감되거나 도움이 된 부분은 무엇인가요? 또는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편하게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를 듣고 싶습니다.